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은 기계전대 젠카이저, 국내명 파워레인저 젠카이저의 디럭스 전력 전개 캐논을 리뷰하도록 할게요. 요거는 평소랑 다른 게 일본 버전이 아니라 한국에서 정발이 된 그런 사양의 정발판을 가져왔고요. 이번 정발판은 좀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일본어랑 한국어가 같이 있잖아요. 사실 이거는 일본어 패키지 위에 타이틀 부분만 스티커로 한국어로 붙여놓은 그런 사양으로 되어 있어요. 따라서 내용물은 일본 버전과 동일하고 사운드 기믹 또한 일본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제품은 한국 localizing 명으로 이야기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이 전력 전개 캐논이 다른 모드로 변형 그리고 타 제품과 합체를 하는 그런 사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명칭까지 이야기하는 걸 고려했을 때 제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젠료쿠 젠카이오라던가 젠료쿠 이글 요거의 한국 명칭을 모르거든요. 그래서 여느 때의 젠카이저 리뷰대로 일본 버전 기준의 이름으로 부르도록 할게요. 아무튼 디럭스 전력 전개 캐논, 일본어로 젠료쿠 젠카이 캐논, 바로 리뷰에 들어가도록 하죠. 우선 간단하게 기믹부터 정리하자면 이 젠료쿠 젠카이 캐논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 하나는 비행 모드인 지금 이 상태 젠료쿠 이글, 그리고 젠료쿠 젠카이 캐논. 이제 여기서 또 총구가 전개가 돼요. 마지막으로 이걸 코어로 해서 각각의 젠카이오를 좌우로 결합해 완성이 되는 5체 합체 젠료쿠 젠카이오, 이렇게 세 모드로 변형을 합니다. 일단 이게 5체 합체도 되긴 하는데 기본은 나리키리, 그러니까 뭐 변신 무기류 완구거든요. 그래서 사운드 기믹이 가장 중요한 메인 기믹이 되는데, 따라서 리뷰의 순서는 사운드 기믹 순서인 젠료쿠 젠카이 캐논, 그리고 젠료쿠 이글, 마지막으로 젠료쿠 젠카이오 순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젠료쿠 젠카이 캐논 총구를 전개한 모습으로 보면 디자인이 중심으로부터 총구까지 여태까지 나왔던 슈퍼전대의 레드의 측면에 헤드 디자인이 쫙 나열되어 있고 끝에는 젠카이저가 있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스티커로 되어 있고 따로 LED 발광 같은 그런 기믹은 없습니다. 극중에서도 필살기를 딱 쏘면은 이 얼굴들이 하나하나 나오면서 마지막에 젠카이저의 얼굴이 적에게 부딪히는 그런 연출이 있었는데, 기념 전대답게 꽤나 재미있는 사양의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뭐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렇게 돼 있고 사운드 기믹을 보도록 하죠. 일단 밑에 있는 트리거, 젠료쿠 젠카이 캐논, 그리고 총격음 이렇게 나오고, 이제 이거는 발사할 때 쓰는 트리거고, 각 전대의 특별한 힘을 사용하려면 위에 이쪽에 톱니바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금색 장식 부분, 여기를 돌려줘야 돼요. 이걸 돌리면 순서대로 각 전대의 힘이 나오는데, 이번 리뷰에선 시간상 짧게 하나만 보도록 하고, 따로 이 사운드 기믹만 모아놓은 영상은 나중에 차후에 따로 올리도록 할 테니 그쪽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걸 돌리면 사운드가 나와요. 사이언스 파워 소리가 나오고 트리거를 누르면 발사. 이렇게 각각의 전대의 특별한 힘을 이렇게 사용을 한다. 그리고 요 돌리는 거를 3회인가 4회 이상 돌리면은 또 다른 사운드가 나오거든요. 3, 4회가 아니라 좀 많이 돌려야 되네요. 돌리면은 슈퍼 전대 파워라고 하면서 필살기 사운드가 나오게 됩니다. 대충 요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트리거를 꾹 누르면 다음 모드인 젠료쿠 이글로 모드가 체인지가 돼요. 다음은 젠료쿠 이글, 그걸 보도록 하죠. 빅뱅 소리가 나오면서 배기음이 울리고, 젠료쿠 이글로 변형할 때는 이쪽에 걸리는 스위치가 있거든요. 이걸 누르면서 이렇게 접어주면 되고, 이제 이걸 뒤집어야 되니까 옆에 나와 있는 이 파츠, 요걸 돌려서 끼워줘요. 뒤에 이게 비어 보이는 게 흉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돌리는 거고, 다시 한번 누르면 젠료쿠 이글이 변형이 된 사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변형이 된 직후는 한동안 공중을 나는 사운드가 나와요. 그리고 이때 트리거를 누르면 총격음이 나오죠.
마지막에는 고쿠로데았다 라는 사운드랑 같이 젠료쿠 이글의 변형 사운드가 끝이 나게 됩니다. 여기서 또 트리거를 당기면 방금 전이랑 똑같이 총격음이 나오죠. 자, 이게 젠료쿠 이글인데 중앙에 젠카이저의 머리를 본딴 형상의 조형이 있고 작게나마 옆에 날개가 있네요. 약간 날개가 짧은 것 때문에 이게 비행 유닛으로 보이는가 라는 의문이 살짝 들 수 있긴 하긴 하지만 뭐 나름 그럴싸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참고로 사운드는 방금 전에 이 트리거를 당기는 그 이외에는 요 전용 사운드는 딱히 없어요. 밑에를 돌리면은 아까 전에 젠료쿠 젠카이 캐논 때 나온 사운드가 그대로 나오게 되죠. 자, 대충 다 본 것 같으니까 이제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했던 부분, 이전에 소개했던 젠카이오 쥬라가온 그리고 브루마진을 합체시켜 젠료쿠 젠카이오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모드 체인지는 방금 전에 젠료쿠 이글로 변형했을 때랑 똑같이 트리거를 길게 당기면 젠료쿠 젠카이오로 합체하는 합체 대기 사운드가 울리게 돼요. 그럼 바로 한번 봐보도록 하죠. 제일 먼저 젠료쿠 이글에 붙어있는 여러 결합용 파츠를 분리시켜줍니다. 떨어지는 파츠는 총 3개고 하나는 무기에 나머지 2개는 다리에 붙이는 파츠가 돼요. 다음으로 각각의 젠카이오를 분해시켜줍니다. 무기를 분해하고 로봇은 좌우로 분해. 쥬라가온의 경우는 공룡과 요 사자인가? 두 메카의 입을 중앙으로 모아주고 팔을 분리. 가온도 마찬가지로 입을 닫고 팔을 분리해주고 이걸로 합체 준비 끝. 브루마진도 마찬가지로 무기를 분리하고 날개도 분리. 그런 다음 메카를 좌우로 분리. 이때 각 메카는 좌우의 팔을 분리시켜줍니다. 그리고 요 허벅지 사이에 젠료쿠 이글에서 분리했던 결합용 파츠를 가져와서 측면에 끼워 요 금색으로 도색된 부분이 허벅지 사이로 들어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 옆에 나와 있는 이 C자 요 조인트에 브루마진의 한쪽 팔을 이렇게 결합해서 슬라이드로 끼워 넣어줍니다. 끝까지 가면은 딸깍하는 소리랑 같이 고정이 돼요. 이걸로 마지누의 합체 준비가 끝났고, 브룬도 마찬가지로 요 결합용 파츠를 허벅지 사이에 끼워 넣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브룬의 팔 또한 측면에 결합. 이제 모든 파츠를 결합시켜줍니다. 그런 다음에 양쪽 팔에는 주라가온을 결합할 건데, 왼쪽에는 주란, 요 커버를 열어서 사이에 끼워 넣어주고 그 옆에 주란의 팔을 결합. 반대편에는 가온을 이렇게 결합시켜주고 그 측면에 가온의 팔을 결합. 그런 다음에 마지누의 날개, 요걸 이제 이쪽에 보이는 흰색 레일 여기에 맞춰서 슬라이드에 결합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이쪽에 젠료쿠 이글에서 분리했던 요 조인트 파츠, 이걸 이제 어떻게 쓸 거냐면 끝에 볼 조인트에는 마지누의 지팡이, 그리고 여기 T자로 된 부분 요 조인트에는 주란의 무기, 또 여기에 나와 있는 조인트 이쪽에는 가온과 주란의 쉴드, 크로를 결합시켜주고 측면 부분에는 브룬의 무기. 네, 이렇게 끼워준 상태에서 무기의 방향은 이렇게 되는데 이쪽에 조인트가 있잖아요. 이 조인트를 여기 브루마진의 팔을 결합했던 부분 여기에 맞춰서 끼워줍니다. 약간 좀 검을 허리에 차는 그런 느낌으로 달아주게 돼요. 잘 안 보였는데 여기에 끼웠어요. 요쪽. 마지막으로 이쪽에 45라고 적혀져 있는 마크를 좌우로 열고 가운데 톱니바퀴 부분을 회전시켜 주면은 자, 이렇게 해서 젠료쿠 젠카이오가 완성되었습니다. 꽤나 재미있는 변형을 하고 합체까지 했던 젠카이오, 거기에 더해서 중앙에 코어가 돼 요 각각의 멤버를 결합할 수 있는 5체 합체 로봇이 나왔다는 거. 저는 이런 합체 메카를 전대에서 이런 합체 메카를 꽤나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것 같네요. 진짜 감개무량하고 요 근래 쥬렌자부터 해가지고 루팡페트, 뭐 키라메이자 다 포함해서 본다고 하더라도 이만한 만족감은 요 근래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잠깐 개인적으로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었는지 그걸 좀 이야기하고 싶은데, 일단 전형적인 taste에 강화합체를 연상케 하지 않는 구조라고 하면 될까? 기본적으로 그래요. 용자물 같은 걸 예로 들었을 때 2호 메카에 2호 메카를 결합할 때는 팔등 쪽에 아머를 새로 결합한다던가 깔창 합체, 그리고 가슴에 큰 판을 붙여가지고 전체적인 인상을 바꾸는 게 강화합체의 정석이라 보지만, 이 로봇 같은 경우는 그 틀에서 벗어나 기존에 가지고 있던 합체 시스템을 이용하되 새로운 이미지로 보일 수 있게끔 어레인지를 했다는 점. 보면 부르마지는 팔 위치를 교체했을 뿐이지 기존에 좌우 합체했던 시스템을 그대로 차용했어요. 일단 이게 정말 마음에 들었고, 주라가온 같은 경우는 변형에 사용했던 각개 메카의 다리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그대로 활용해서 팔이 되었다는 점, 이게 정말 마음에 들어요. 물론 물 부분이 조금 옆으로 나와 있다 보니까 개다리처럼 보이는 요소도 없잖아 있긴 하지만 저는 충분히 납득되는 선이고 아주 마음에 드는군요. 유일하게 좀 아쉬운 걸 이야기한다면 무기이려나? 역시 본편에서 이 큰 무기를 주란 입에 물려 붕붕 휘두르는 그런 임팩트 있는 씬을 디럭스에서 표현할 수 없다는 건 개인적으로 다소 아쉬운 요소였어요. 딱 그 정도려나? 무기를 손에 쥘 수 없다. 그 정도를 빼면은 거듭해서 이야기하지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진짜 드디어 전대완구스러운 전대완구가 나왔다 라는 게 지금 제 생각이에요. 아, 그리고 머리 부분, 이것도 아주 좋아요. 되게 잘생겼고 코어가 나리키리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LED gimmick도 있다 보니까 머리 부분에서도 만족도는 아주 상당합니다. 젠카이저 멤버의 각 컬러가 하나씩 빛나게 돼 있어요. 메카의 눈이 빛나는 거 로마이까지 좋네요. 그리고 그 외의 기믹으로선 가운데 부분을 회전시켰을 때 사운드 기믹이 나온다는 거, 요거는 아까 전에 젠료쿠 젠카이 캐논이랑 똑같이 돌렸을 때 순차적으로 사운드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좀 오래 돌리면은 젠료쿠 다이젠카이 사운드가 나오게 되죠. 뭐 대충 기믹은 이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젠료쿠 젠카이 캐논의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laughs> 제 책 얘기하는 거지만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간만에 진짜 진심으로 보시는 시청자분이 한 번쯤 가지고 놀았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완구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전대 완구가 새롭고 재미있는 기믹이 많은, 즐길 요소가 많은 그런 장난감으로서 쭉 나와줬으면 하네요. 여튼 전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번 리뷰가 마음에 드신 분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죠. 쿨했습니다.